일본 학교들의 역사 왜곡, 날이 갈수록 교묘함을 더하고 있습니다. KBS가 전문가들과 조사를 했더니 우익 역사 교과서의 교사용 지도서부터 역사 왜곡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진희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일본에서 사용되는 대표적인 우익 역사 교과서의 교사용 지도서입니다. 을사늑약을 체결하고 조선의 식민지화를 주도했던 이토 히로부미가 한복을 입고 있습니다. 학생들에게 이 사진을 보여주며 이토 히로부미가 조선인에 대해 강한 친근감과 경의를 가지고 있었다고 가르치게 돼 있습니다. 일본과 조선이 병합했다는 문장만 담긴 교과서와는 달리 식민지배 당시 출간된 백과사전에 적힌 대로 일본과 한국은 식민지배 관계가 아닌 국가 대 국가가 통합했다고 설명하도록 합니다. 통합 이후 조선이 선진화됐다는 내용도 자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この通り教えていくと、日本が朝鮮半島を支配したっていうんじゃなくて、朝鮮半島を守っていきおるんだという図式に多分なるんですよ。
러시아와 영유권 분쟁을 벌이고 있는 쿠릴 열도를 외세에 맞서 지켜내자는 내용의 노래를 부르도록 하는 지도서도 있습니다.
검열을 어떤 국가나 교육부의 제재를 받는 것도 아니고 하니까 이제 극우들이 쓰고 싶은 내용들을 마음대로 써서 오히려 교과서가 아니라 그 내용을 숙지하고 있는 교사를 통해서 자기들이 이야기하고 싶은 걸 전달하려고 하는.
일본 중학교에서 사용되는 우익 교과서는 전체의 3.8% 정도지만 10년 전보다 10배 가까이나 늘었습니다. KBS News 진희정입니다.